하우스를 나와 어디론가 가는 부자농부. 아니, 농장 소개하다 말고 갑자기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?
저희가 하우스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노지에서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여기에 심어져 있는 거는 일월성이랑 저희 청이단풍이랑 라일락 이렇게 식재가 돼 있습니다.
같은 작물을 노지와 하우스, 아니 부자농부 따로 재배하는 이유가 있나요?
여기서 어느 정도 한 2, 3년 정도 재배한 다음에 출하되기 전에 이제 하우스로 들어가게 됩니다.
노지 면적만 약 82,000제곱미터. 화훼 농장의 거의 대부분 작물을 노지에서 키운다고 하는데요. 그중에서도 부자농부가 귀하게 여기는 보물 같은 작물은 바로 이거랍니다.
여기 있는 이제 팽나무가 저희 농장의 제일 고가인 조경수거든요.
농장 내 최고가 조경수라고요. 조경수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일단 자태가 남다른데요. 그 몸값 과연 얼마나 될까요?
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주 네, 다 해서 억소리 나게 좀 비싼 수종입니다.
와우, 진짜 억소리 나는 나무답게 위풍당당하네요. 그런데 그 나무 사이에 웬 개? 넌 누구냐?
비싼 나무다 보니까 좀 여기를 좀 지키라는 임무를 이제 준 이제 강아지거든요. 이런 좋은 자리에 벤치나 또 편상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더 좋을 텐데 생각하면 또 저도 좀 어떻게 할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죠.
농장 찾는 고객들과 함께할 방안을 찾는 중이라는데, 그럼 우리 멍멍이 나무 지키느라고 더 바빠지겠는데.